외주 업체에서 시공을 받는다면 공사 끝나고 시공비 딱 정산해주면 끝납니다. 외주 팀을 주면 이런 소통하고 하는 시스템이 정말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직원들이 자기가 실수하면 자기가 AS를 해야 되니까 시스템 자체가 외부에서 인원을 투입해서 외주 시스템을 시공을 하는 그런 업체가 아니고 저희 회사 소속된 직원들이 직접 시공을 하는 강점이 있습니다.
I must have been searching, though I wasn't looking for much. Checking out the scene, wasn't trying to get my numbers up. You know I keep it cool. I prefer to stay in the cut. Don't want no attention on me when I'm trying to shake the blues up off me. But then I saw your face. It caused my heart to race. Girl, you're looking like $1 million. Something about the way.
안녕하세요. 저는 창호 시공 전문 기업 주식회사 창수하우징의 대표 이동호입니다.
창호백화점에 대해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창호백화점은요, 그 시공 전문 법인 기업입니다. 저희 회사명은 정확히 주식회사 창수하우징이라고 하고요. 창호백화점이라고 저희가 상호를 붙인 이유는 저희 공장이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브랜드 5개의 업체를 저희 공장에서 취급, 가공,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창호백화점이라는 상호를 한번 붙여봤고요. 저희는 시공 전문 법인입니다. 단순히 상호만 하나 갖다 놓고 외부에서 인원을 투입해서 외주 시스템을 시공을 하는 그런 업체가 아니고 저희 회사 소속된 직원들이 직접 시공을 하는 강점이 있습니다.
보통은 그 시공하는 시스템이 본인 자사에서 이렇게 직원을 운영해서 하는 게 아니라 외주를 주는 시스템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여기는 직원으로 직접 고용을 해가지고 시공까지 전부 이루어지는 시스템인데 그거에 대한 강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모든 시공 과정은요, 소비자가 창호를 선택하게 되면 시공업체든 제조업체든 아니면 뭐 중간에 판매하는 벤더 업체든 창호를 선택하게 될 거예요. 선택을 하면 실측을 해서 그 집에 맞게끔 우리가 가공 공장에서 가공을 해서 공사를 합니다. 외주 업체에서 시공을 받는다면 공사 끝나고 시공비 딱 정산해주면 끝납니다. 그 뒤에 문제가 발생하면 그 시공업체에서 AS를 해주고, 네, 뭐 그렇게 탄력적으로 하긴 하는데 저희 직원들이 직접 시공을 하기 때문에 소속감이랄까, 단순히 그냥 시공비만 받기 위한 그게 목적으로 시공을 하는 게 아니고 아무래도 디테일이 꼼꼼하게 시공을 하는 것도 있고요. 뭐 오늘 시공했던 세대들, 어떤 뭐 이슈들, 스토리들, 앞으로 시공 있을 세대들 서로 소통하면서 그 집의 어떤 특징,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꾸준히 이야기 나누면서 문제점들을 우리가 짚어서 시공을 하는 부분, 이런 것들 때문에 직영이 굉장히 강점이라고 봐야죠. 외주 팀을 주면 이런 소통하고 하는 시스템이 정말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직원들이 자기가 실수하면 자기가 AS를 해야 되니까 시스템 자체가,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 꼼꼼하게 하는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
사후 AS 관련해가지고도 훨씬 더 유리한 점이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다고 봐야죠. 단순히 얼른 시공 마치고 시공비 정산해주는 이런 외주 업체가 아니고 정말 우리 거, 내가 내 집을 내 손으로 시공한다는 어떤 뭐 그런 책임의식이 더 강하죠. 아무래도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다 아웃소싱 방식이거든요, 사실.
대부분이 아웃소싱으로 알고 있고요.
네.
창호백화점 같은 경우는 하여튼 좀 특이한 케이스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저희 운영하는데 좀 리스크는 있지만 아무래도 꼼꼼하게 하고 고객 응대라든지 이런 것들 자체가 외주 업체랑은 좀 질적으로 다르다고 봐야죠.
그래서 한 곳만 취급하는 업체에 반해서 창호백화점이 갖는 강점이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규모가 굉장히 크죠. 이 유통 라인 섭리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나 뭐 KCC 대리점이다, 무슨 어디 무슨 대리점이다, 이런 것들이 큰 의미는 없다는 얘기죠. 그 무슨 뜻이냐면 어떤 생산 라인이라든지 유통 과정은 다 똑같습니다. 어떤 브랜드 업체나 비브랜드 업체도 마찬가지 다 똑같습니다. 공장 규모가 크면 그 라인이 많겠죠. 쉽게 설명드리면 KCC 라인이 있고요, 현대 생산 라인이 있고요, 네, 또 다양한 생산 라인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공장의 규모가 크고 각 브랜드마다 대리점 계약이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어디 자재 갔다가 KCC 갔다가 막 찍어서 판매하고, 뭐 어디 현대 LNC 갔다가 찍어서 판매하고, 잡상인 같은 그런 공장이 아니고 업체마다 다 생산 라인 공장이 분리되어 있고요. 그거를 경기도 광주에 저희 생산 라인인데, 뭐 조만간에 저희가 영상으로 저희 공장 규모라든지 이런 걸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공장의 규모가 크다는 건 기본적으로 저희 공장이 본사에서 직접 임가공을 저희한테 맡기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서울, 경기에 여기에 소개했던 이런 브랜드들 저희 공장에서 거의 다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로 본사 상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임가공을 하는 공장이기 때문에 어떤 청결도라든지 어떤 완성도 이런 게 개인이 하는 그런 대리점하고는 질적으로 다르죠. 규모의 차이가 압도적이죠. 그리고 단순히 내가 대리점 계약을 해서 그 물건을 본사에서 가져다가 가공을 해서 판매하고, 저희는 본사에서 판매하는 거를 임가공을 하기 때문에 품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본사에서 다 관여를 하기 때문에 저는 그건 자부합니다. 수도권에선 자부하고 있습니다. 예.
오히려 뭐 자사의 제품만 취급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걸 주력으로 판매하는 것보다 이렇게 창호백화점에 오면은 그 다양한 샤시의 선택폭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소비자 입장에서.
저는 상당히 유리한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창호 이 컨텐츠라는 게요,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그 생산, 가공하는 방식도 정말 비슷하고요. 단지 이제 시공상의 많은 여건들, 많은 현장 상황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을 뿐이지 단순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비교 견적을 할 수 있게끔 굉장히 유리하죠. 소비자 입장에선. KCC 알아봤다가 또 요즘 뭐 어디 가니까 또 현대 알아준대. 또 현대 찾아서 봤다가 어떤 업체는 또 그거 말고 가성비 좋은 샤시, 또 비브랜드 어디 업체 찾았다가, 그런 수고를 저희가 덜어드리는 거죠. 쉽게 설명드리면 국내 뭐 유명한 브랜드부터 비브랜드까지 저희가 다양하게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선 아주 강점이죠. 한 군데서 많은 회사의 견적을 볼 수 있다는 게 그게 뭐 가장 장점 아닐까 싶어요.
대부분의 이제 샤시 유튜브 채널을 보면은 영업을 기반으로 하신 분들 이제 소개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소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시공부터 가져오셨기 때문에 노하우에 있어서 좀 차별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 잘못됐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창호에 대해서 내가 진짜 직접 만져보고 잘라보고 뚫어보고 이 창호의 이 업체의 장단점을 진짜 내가 파악을 해서 원하시는 고객들한테 충분히 기본 근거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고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단순히 뭐 이게 이걸로 바뀌었습니다, 새거 하면 다 좋겠죠. 기초 지식 없이 소비자들한테 단순히 그냥 영업해서 계약해서 외주 시공팀 어디 하나 맡겨서 시공 끝나면 잔금 받아서 이런 시스템이 아니고 좀 더 전문성을 가지고 고객이 원하는 브랜드 또 어느 정도 금액 그리고 거기에 대한 스펙, 뭐 유리도 마찬가지. 어느 회사는 단열간봉이 되고 어느 회사는 로이가 되고 또 어느 회사는 아르곤이 되고 아니거든요. 그런 것들은 옵션에 불과합니다. 옵션. 저희 공장 다 됩니다. 국내에 유통되는 단열간봉 다 되고요. 아르곤, 어떤 유리 뭐 다 가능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기본적으로 우리가 써야 되는 스펙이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그걸 굳이 상품화 시켜서 하지 않아도 원하면 옵션에서 추가 사항일 뿐입니다. 그런 것들을 상품화 시켜서 굉장히 비싸게 판다든지, 아무래도 저희는 못해요 라고 판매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에 다 잘해드립니다, 네, 저희가 최고입니다 라고 판매를 해서 시공을 다 하실 텐데요. 그거보다 조금 더 전문성 있게 정말 현장에서 벌어진 그런 상황들을 내 피부로 진짜 수년간 느껴가면서 정말 현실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시공에 관련해서 뭐 안내를 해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단순히 매뉴얼 상으로만 익히고 해서 하는 분들보다는 아무래도 전문성이 있죠. 그리고 또 소비자들이 원하는 게 뭔가에 대해서 우리 직원들이 직접 공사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달력이 빠르고 뭐 직영이라든지 제가 경험을 바탕으로 소비자를 상대하는 게 좀 다르다고 봐야죠. 다를 겁니다. <laughs>
그러면 유튜브를 시작하시게 된 동기를 한번 말씀해 주세요.
유튜브 동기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있어요. 얼마 전에는 제가 뭐 허리 통증이 있어서 재활도 한 적이 조금 있고, 예전에는 뭐 창호든 뭐든 알아보려면 아시는 지인분 통하거나 아니면 밖에 나가서 어디 뭐 찾아서 가서 상담하고, 근데 요즘에는 집에서 누워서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이런 매체들이 너무 많잖아요. 유튜브, 뭐 인스타 검색해보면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구독을 해서 보는 그런 컨텐츠들이 좀 많이 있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유튜브를 해야 되겠다고 제가 마음 먹은 이유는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고민을 했는데요. 제가 잘하는 건 창호 시공이기 때문에 오랜 시간 10년 이상 이 창호 관련 일을 했는데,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공사를 계획하고 있으신 분들한테 지식을 좀 전달을 해드려야겠다 좀 마음을 먹어서, 저도 뭐 잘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저는 또 창호도 창호지만 셀프 인테리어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같이 배워가면서 이 채널에서 우리 고수님들, 일반 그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소통을 하면서 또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전달해드리고, 이런 취지로 저도 마음먹고 감독님께 제가 노크를 한 겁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사명을 걸고 유튜브를 시작하면 아무래도 창호 시공에 있어서 조금 더 책임감 있게.
네. 그쵸, 그쵸. 제가 영상 준비하면서 제가 스쳐 지나간 생각이 있는데요. 저도 현장 일하다 보면 여름엔 덥고요. 겨울엔 추워서 연장도 못 만져요. 손이 얼어서. 그럼 귀찮거든요, 사람이. 제가 오늘 영상을 시작하면서 제가 느끼는 게, 아, 이제는 정말 사명감도 생기고요. 앞으로 우리 직원들한테도 많이 소통을 하면서 FM대로 시공을 해야 되겠다는 어떤 그런 부담감이 생깁니다, 사실.
그간 계속 FM으로 해오시지 않았어요, 그러면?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시공은요, 자동화 시스템으로 할 수가 없어요. 사람이 직접 사람 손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사람인지라 뭐 때로는 힘들 때, 뭐 때로는 <laughs> 뭐 육체적으로 막 이럴 때는 조금 해이하기도 했겠죠. 하여튼 뭐 열심히 한다고 그동안 해왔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수년간 해왔던 이 직업, 이거를 이제 바탕으로 좀 더 성숙된 시공 방식으로 우리 직원들하고 같이 내가 잘한다고 열심히 했지만 제가 놓쳤던 부분들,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해서 창호 시공을 함으로써 소비자들이 좀 더 안전하고 뭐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이런 걸 최대한 저희가 연구 개발을 해서 시공에 좀 더 보탬이 되게끔 열중을 할 거고요. 또 한 가지 제가 좀 바람이 있다면 이 채널을 통해서 컨텐츠들을 발굴을 해야겠죠. 여러분들도 볼거리도 또 충분히 제가 제공을 해드려야 되니까. 셀프 인테리어를 제가 왜 관심을 갖냐면 턴키 업체에서 부담을 느끼는 그 젊은 층들이 많습니다. 막 결혼해서 집장만 해서 이제 새 집 얻어서 들어갔는데 그 요즘 집값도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움직이면 돈을 좀 아낄 수 있는 그런 셀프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업자들, 저도 뭐 이쪽 계통에 오랜 시간을 몸담고 있다 보니까 반이 아니고 뭐 거의 인테리어 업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제가 정말 인테리어도 많이 해봤는데, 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일정 짜고 또 각 분야 분야마다 잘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모아서 소비자들하고 다이렉트로 분야마다 계약을 해서 중간 거품을 좀 더 최소화시킬 수 있는 셀프 인테리어를 해보고 싶습니다. 이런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제공하는 거, 이것도 제 하나의 목표 있습니다.
좋은 컨텐츠 기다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입술이 바짝바짝 다 맞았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